안녕하세요. 기업 OPG의 멘토링을 받아 TFT 게임 데이터를 활용한 MCP 기반 챗봇 서비스 개발 프로젝트의 발표를 맡게 된 김문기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간단하게 팀원 소개와 프로젝트 개요를 말씀드린 뒤에 시연을 진행하고 이후에 세부사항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임가람 멘토님의 지도와 조언을 받으며 진행되었습니다. 초기 단계에는 저와 휘빈님이 API와 웹 파트를 맡고 동훈님과 은진님이 MCP 및 데이터베이스 파트를 맡아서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이후 우리 프로젝트의 핵심 모듈인 MCP 서버를 구축하는 과정에서는 모든 팀원이 협력하여 공동으로 작업을 수행하였고요. 이후 각자 담당하지 않은 영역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해도를 높여 테스트와 확장에 원활히 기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개요에서는 이 프로젝트의 의의와 만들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고 간단한 게임 소개와 활용한 데이터를 설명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의의는 TFT라는 게임의 요소를 설명하고 덱 검색이나 분석 등 게이머를 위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더불어 사용자의 질의에 최신 데이터에 기반하여 정확한 응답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만들게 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게임이라는 도메인 자체에 대한 흥미입니다. 저희 팀원 중 둘은 평소에도 TFT를 즐겨하던 인원이었는데요. 나머지 두 분은 플레이하지 않았지만 플레이하는 인원은 자신이 좋아하는 게임으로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고 싶다는 동기를 가지고 아닌 분들은 새로운 도메인에 대한 도전이라는 측면에서 이 프로젝트에 임했습니다. 두 번째는 AI 서비스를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구축해보고 하자 하는 학습적 동기입니다. 단순한 모델을 사용하는 것을 넘어서 데이터 수집부터 가공, 서버 구축, API 연동, 사용자 인터페이스까지 AI 서비스의 전체 과정을 직접 경험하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TFT in-game 화면인데요. TFT라는 게임이 생소한 분들을 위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TFT는 auto battler 장르의 게임인데요. 유닛들을 배치해서 자동으로 다른 플레이어들과 전투하는 장르입니다. 이 게임에 사용되는 유닛들을 챔피언이라고 부르는데요. 맨 밑 상점에서 챔피언을 구매하면 구매한 챔피언이 바로 이 대기열에 나타나고 이를 게임판에 배치하여 일정 주기마다 화면처럼 전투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챔피언들은 보통 두세 개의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같은 시너지를 가진 다른 유닛을 배치하여 이로운 효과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는 왼쪽에 전투사관학교 3명을 배치하여 3전투사관학교 효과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다 왼쪽에 아이템들을 챔피언에게 장착하여 그들을 강화할 수 있는데요.
조합 아이템들을 조합해서 완성 아이템을 만들거나 시너지를 강화할 수 있는 상징 아이템을 만들 수 있고 그 외에도 찬란한 아이템이나 유물 아이템 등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게임판에 배치한 챔피언이나 시너지의 조합을 deck이라고 말하는데요. 짜임새 있는 조합과 적절한 아이템 장착으로 강력한 deck을 만들어서 다른 플레이어와 전투에서 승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임입니다. 데이터는 OPGG TFT 실서비스에 사용되는 원천 데이터를 활용했습니다. 데이터는 중첩된 JSON 구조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오른쪽은 TFT OPGG의 화면으로 똑같은 데이터를 활용해서 페이지를 구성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JSON 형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JSON 형태를 원활히 담을 수 있는 DB가 필요했는데요. Postgres SQL을 활용해서 이후 pgvector로 확장한 다음에 JSON 형태와 벡터를 모두 담을 수 있게 ETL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였고요. 게임이라는 특성상 계속해서 데이터를 최신화할 수 있게 갱신 ETL 파이프라인 또한 구축했습니다. 시연으로 넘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챗봇과 상관없는 질문을 던졌을 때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답변 작성 중을 기다리면서 저희 띄워져 있는 서버들의 연결 상태를 확인할 수 있게 UI를 구축하였고요. 이렇게 답변이 TFT와 상관없는 질문의 경우 대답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TFT라는 게임의 목적이 강력한 deck을 구축해서 이기는 것인 만큼 승률 높은 deck을 알려줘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는 사실 이번에 GPT-5 모델이 새로 나오면서 <laughs> 모델을 교체했는데 그러면서 살짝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이렇게 deck 하나가 나오는 모습을 보는데요. 세션 기능을 활용해서 이전 질문을 기억하고 답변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렇듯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그리고 어떤 아이템을 장착하는 것이 좋은지도 알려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왔군요. 다음은 아키텍처 구성과 동작 흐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ASAC 과정을 진행하면서 제가 자주 부딪히던 이슈 중에 하나는 서비스 간 의존성 충돌이 나타나는 것과 팀원들 간의 공통된 개발 환경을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4명의 원활한 협업을 위해서 GitHub repository를 만들고 local에서 코드를 Docker라는 컨테이너 기반 가상화 플랫폼을 사용해서 개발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Docker의 가장 큰 효과는 개발 환경의 통일인데요. 잠시만요. 저희 local 환경에서 웹, API, MCP, DB를 각각 독립적인 컨테이너로 관리했습니다. 이를 통해 팀원 각자의 PC 운영체제나 설정에 관계없이 모두 동일한 환경에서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제 컴퓨터에선 되는데 왜 안 되시죠? 라는 상황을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production 환경에서는 이 컨테이너들을 아마존 EC2 instance 3개에 나누어 배포하였습니다. API와 웹은 같은 instance에 있지만 다른 컨테이너로 동작하게 해서 microservice architecture를 구성했고요. 이 구조 덕분에 서비스별로 독립적인 배포와 rollback이 가능했고 특정 서비스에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전체 시스템이 멈추지 않고 장애를 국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사용된 기술 stack을 설명드리면서 동작 흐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저가 웹 UI에서 질문을 던집니다. 웹 UI는 Streamlit을 사용하였는데요. 이는 learning curve를 고려하여 가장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API가 웹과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동시에 에이전트로서 LLM과 MCP 서버를 연결하게 됩니다. MCP 서버는 LLM에게 tool list를 전달하고요. API 서버에는 FastAPI를 활용하였는데요. 파이썬 표준 타입 hint에 기초한 웹 framework로 사용 가능한 framework 중 가장 빠른 축에 속하는 것입니다. 직관적이고 짧은 코드가 장점이고요. 에이전트는 LLM이 도구 데이터 지시문을 활용하여 스스로 작업을 수행하도록 만든 시스템입니다. MCP는 LLM 앱이 외부 데이터 tool을 표준 방식으로 연결할 수 있게 하는 프로토콜이고요. MCP는 LLM이 외부 도구 목록을 LLM에게 외부 도구 목록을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TFT 챔피언 정보를 알려줘 같은 사용자의 요청이 들어오면 MCP는 LLM에게 나 챔피언 정보를 조회할 수 있는 도구가 있어 라고 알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덕분에 LLM이 필요한 순간에 적절한 도구를 스스로 선택하여 사용자에게 답변을 제공하게 되고요. 저희는 LLM으로는 GPT를 활용하기로 정해서 올해 3월에 출시된 OpenAI Agent SDK를 사용하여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production에 더 적합하다고 알려진 FastMCP를 선택하여 LLM 앱이 외부 데이터와 도구를 표준화된 방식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 에이전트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스로 tool을 선택하고요. MCP 서버가 필요시에 DB로부터 데이터를 조회합니다. DB는 원시 JSON 구조인 원천 데이터를 제대로 잘 표현하기 위해 PostgreSQL을 선택하였고요. pgvector 사용해서 벡터도 다룰 수 있게 확장하였습니다. 그 다음 신뢰성 있는 답변이 생성될 때까지 이 2번에서 4번까지의 과정을 반복하고 최종 답변을 생성합니다. 다음 API가 결과를 웹에 표시하고 사용자에게 최종 답변을 주게 됩니다. 다음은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만난 이슈들과 해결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실한 tool context로 인한 LLM이 MCP tool 오호출 이슈가 있습니다. 저희는 개발의 주된 작업이 MCP tool을 어떤 걸 만드냐였는데요. 이렇게 도구를 막 만들어 놨는데 LLM이 도구를 제대로 못 고르는 경우가 왕왕 있었습니다. 마치 코스 요리를 먹을 때 나이프와 포크를 되게 비슷한 걸 여러 개 주잖아요. 그러면 언제 쓰는 포크인지 언제 쓰는 나이프인지 알아야 하는데 그걸 제대로 제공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prompt engineering 가이드를 참고해서 명확한 지시사항과 multi-shot 예시를 제공해서 LLM의 tool 선택 성능을 보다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이슈는 local 테스트 환경 이슈인데요. 저희가 local에서 테스트할 때 MCP 서버의 빠른 개발을 위해서 기존에 사용하던 SSE 방식 대신에 Standard IO 방식을 채택하여서 진행하였습니다. 이 방식은 서버가 정의되어 있는 스크립트를 클라이언트가 직접 실행시키는 방식인데요. 그러면 MCP 서버에서 로그가 찍히지 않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중에 tool 오호출이 일어난다거나 아예 오류가 나는 경우에도 어디서 오류가 난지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logging의 file handler를 활용해서 로그 파일을 생성하고 이를 확인함으로써 로그가 어떤 것이 발생하였는지 보다 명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MCP Inspector를 사용하여 각 tool이 제대로 동작하는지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MCP Inspector는 통신 방식을 선택하고 만든 tool들을 조회한 다음 선택하여 적절한 인자를 넣고 동작을 테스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tool 실행 중에 오류가 났을 때 그 tool이 왜 오류가 났는지 에러 메시지를 확인하고 보다 쉽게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저희 웹 UI는 최종 답변이 생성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한 번에 올라오는 형태였는데요. 앞서 시연 때 보셨겠지만 답변 속도가 살짝은 느려서 사용자의 체감 응답 대기 시간이 정말 길어졌습니다. 특히 LLM이 긴 답변을 출력할 때는 정말 함흥차사와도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걸 좀 개선하고자 스트리밍 방식을 사용해서 토큰이 넘어오는 대로 출력하도록 바꿔서 진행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바뀌었었고요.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user 데이터를 건드리지 못해서 user가 게임을 진행한 통계 데이터를 활용해서 보다 개인화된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챗봇의 기능을 고도화하고 싶고요. 현재 GPT-5로 버전이 넘어오면서 GPT-4 성능이 저하되는 바람에 저희가 활용하는 LLM을 GPT-5로 바꿨는데요. 그러면서 답변 속도가 정말 느려져서 이거를 어떻게 좀 빠르게 만들고 싶다는 <laughs> 생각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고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주실 피드백 의견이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재미있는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일단 도구 호출을 하셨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저희가 도구를 제대로 만들었는지부터 확인을 해야 해서 MCP Inspector를 활용해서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인자를 넣었을 때 제대로 된 답변이 나오는지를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는 로그 파일을 봐서 이 LLM이 tool을 제대로 호출한 게 맞나?를 확인했습니다. 이런 단계를 통해서 tool을 제대로 호출하지 못했다면 좀 더 description을 보강해서 LLM이 tool을 잘 찾을 수 있도록 하고, 저희가 만약에 tool을 아예 잘못 만든 거면 그쪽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럼 heuristic하게 평가를 하셨다는 거죠. 정량적인 어떤 평가 도구, 평가 데이터를 구축을 하신 건 아니고요.
네, DB에서 heuristic하게 들어오는 tool도 있었는데 사실 발표 중에 말씀을 따로 드리진 못했지만 저희가 챔피언이나 아이템들의 설명을 벡터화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벡터를 참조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코사인 유사도를 활용하여 유사도를 판별하고 랭킹해서 순위를 출력하는 tool도 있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tool도 tool인데 결국은 이 사용자가 <clears throat> 이 텍스트를 입력을 할 때 그때 어떤 게임 도메인이라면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평가 metric 같은 것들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이 시나리오가 게임 정보를 그냥 단순하게 검색하는 정도면은 틀려도 만약에 잘못된 정보가 오더라도 좀 더 민감하진 않을 수 있는데 만약에 급박한 상황에서 명령을 하거나 이럴 때는 되게 중요할 수가 있어요. 그런 스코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고려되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뭐 어떤 경우에 의도에 따라서 precision이나 recall을 좀 이런 의도는 precision을 높여야 되고 이런 의도는 뭐 리콜을 높여야 되고 이런 식으로 좀 정량적인 평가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상관없는 질문을 따로 판별을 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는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상관없는 질문을 판별하는 기준은 저희가 만들어둔 tool 이외의 동작을 하게 되면 사실 저희 챗봇이 제공하지 않는 기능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에이전트가 동작을 할 때 tool을 무조건 필요하게 만들어서 저희가 만들어두지 않은 tool 중에서 할 수 있는 작업이 없으면 답변이 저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task로도 있기도 하거든요. Out of domain detection이라든지 out of scope detection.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하나의 정량적인 평가가 있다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OpenAI 사용했다고 하셨는데 어떤 모델을 사용하셨나요?
개발 중에는 GPT-4o 모델을 사용했었는데 최종 평가에는 GPT-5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아, 그것도 만약에 정량적인 평가가 수반이 된다면은 잘 되는 그거를 좀 변경해가면서 좀 쉽게 detecting 할 수 있는 것, 그 쉽게 분류하는, 쉽게 잘 detecting 되는 것들은 좀 더 저렴한 모델을 쓰고 아니면 좀 더 비싼 모델을 쓰고 이런 식으로 좀 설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네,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답변의 신뢰성을 검증한다고 하셨었는데 검증하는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신뢰성은 사실 게임을 진행하고 있던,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던 두 명의 팀원에게 이 대답이 맞냐를 물어봤었습니다.
그거를 모델이 한 게 아닌가요? 혹시 저 페이지 한 번만 돌아가도 괜찮을까요?
네. 어떤?
네, 여기서 4번이었던 거. 다음 페이지 한 번만. 네, 근데 이 반복한 때 언제 스탑하는지는 어떤 기준으로 정하셨던 건지 궁금합니다.
네. 예를 들어 저희가 만들어둔 tool 내부에서 deck 정보를 찾는 tool이 있는데요. deck 정보를 찾게 되면 그 안에 deck 테이블 안에 챔피언들의 키값이나 deck을 이루는 챔피언들의 키값이나 시너지의 키값 등이 있게 되는데, 키값을 알게 되었다고 해서 그 데이터를 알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챔피언의 키값을 기반으로 tool이 다시 동작해서 챔피언들의 정보를 알려주고 가져오고 뭐 시너지의 정보를 알려주고 이런 식으로 LLM에게 충분한 정보가 전달될 때까지 반복해서 동작합니다.
혹시 충분하다고 판단했는데 실제 데이터 답변을 확인해 보셨을 때 충분하지 않은 경우도 있었나요?
네, 있었습니다.
혹시 그런 경우는 나중에 어떻게 개선을 하실 생각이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tool 호출 이슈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정보가 들어왔을 때는 너가 어떤 정보를 더 알아야 한다라는 식의 프롬프트를 작성함으로써 해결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질문은 아니고요. 앞선 질문들이 제가 궁금했던 사항이기도 해서 의견 드려보자면은 일단 문기님의 여유가 느껴지는 발표에서 이 지지않는 지지팀이 정말 잘 준비하셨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중간중간에 한계점으로 말씀 주신 것들, 뭐 예를 들면 GPT-5가 느리다라는 거, 이론상으로는 빠르고 더 잘 나오는 모델인데 OpenAI가 많은 resource를 처리하다 보니까 최근에 느려진 현상들, 이렇게 실시간 시연할 때 같은 경우에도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거는 현업에서도 똑같이 안고 있는 한계인 것 같아요. 그거 자체를 너무 아쉬워하시지는 아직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발표 구성 관점에서는 지금 딱 떠있는 이 아키텍처 구성이랑 workflow를 보여주신 게 제가 이 프로젝트를 이해하는데 정말 간단 명료하게 정말 도움 많이 됐습니다. 정말 잘 준비해 주신 것 같고, 또 MCP 사용 시의 한계점이 이 도구의 description만 보고 이게 도구를 호출하다 보니까 거기서 미스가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고 거기서 미스가 생기면 사실 그 뒤에는 그냥 계속 틀린 상태로만 움직이는 거라 예, 그게 되게 큰 한계점인데 그걸 이 프로젝트 통해서 마주하고 또 팀원들 같이 이걸 해결하려고 고민해 보셨다는 점이 이 프로젝트 자체의 lesson learn도 있고 또 현업에 가셔서도 되게 필요한 stack을 얻지 않으셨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발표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